쌍방울 대북 사업에 직접 참여를 했었던 그룹의 핵심 임원, 그 핵심 임원이 대북 사업을 진행하던 당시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의 방북 비용이나 스마트팜 비용 대납은 듣도 보도 못했다. 되려 검찰의 수사가 주가 부양 또는 주가 조작에 초점을 맞추다가 어느새 갑자기 목적이 뒤바뀌면서 뭐가 그리도 이제 다급한지 혹독한 조사가 시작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검사가 강압적으로 몰고 가가지고는 사실과 다른 답변을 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폭로를 한 점이 어제자 뉴스타파의 단독 보도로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 쌍방울 내부자 폭로라는 해당 시리즈 보도, 지금 벌써 세 번째 시리즈 보도입니다. 그리고 기억들을 하시겠지만 첫 번째와 두 번째 편 보도에서 밝혀진 내용은 그거였죠. 이제 검찰이 진술을 조작하기 위해서 검찰청 내부의 한 공간에다가 공범들을 모아놓고 진술을 서로 짜맞춰보는 범행을 저질렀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했었던 쌍방울의 핵심 임원은 그곳에서 김성태 당시 회장도 보고 쌍방울 임원들도 그 자리에 있었고, 안부수 아태평화 교류협회 회장도 있었고, 그리고 안부수의 딸까지 있었다. 이런 폭로였었죠. 그리고 진술을 맞추는 자세한 뭐 내용을 직접 듣지는 못했었더라도 어, 당시에 동행을 했었던 교도관들 역시도 유리창 너머로 그 현장을 목격을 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지켜만 보고 있었다라는 거였고요. 그뿐 아니라 안부수 회장의 진술이 갑자기 재판 과정에서 바뀌게 된 그 배경에 안부수 요청에 따라 쌍방울과의 거래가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안부수 회장의 딸에게 오피스텔을 거처 마련을 해줬던 것과 관련이 있는 내용이지 않았습니까? 이건 이제 안부수의 핵심 측근의 폭로와도 또 일치하고요. 심지어 검찰은 안부수가 딸과 만나거나 또는 통화를 하는 것에 편의를 봐주기도 하고, 검찰이 압수해간 안부수의 휴대폰도 이제 검찰과 딜을 봐서 안부수가 이제 진술 거짓 증언을 해주는 그런 어떤 대가성으로 딸을, 어, 딸에게 그 휴대전화를 돌려줬을 뿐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이 검사와 그 합의를 한 내용에 대해서 딸이 안부수 측근에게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들, 이것도 관련된 증거들이 사실임으로 이렇게 확인되는 내용들이 다 나왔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다음으로 이번에 밝혀진 세 번째 보도 역시도 정말 충격적입니다. 김성태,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해외에서 도피를 하다가 태국에서 붙잡히고 나서 우리나라로 이제 압송 조치가 되자마자 이후에 공교롭게도 검찰의 수사 방향이 쌍방울의 주가 조작 범죄에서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의 방북 비용 대납, 경기도의 스마트팜 비용 대납 사건으로 뒤바뀌게 되었던 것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수사의 방향이 바뀐 이후에 해당 내용을 폭로한 지금 쌍방울 임원이 검찰이 이재명 대표와 아무런 관련도 없는 그 쌍방울과 그 사업의 관련을 이렇게 짓게 하려고, 연결을 짓게 하려고 윽박을 지르면서 몰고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놓은 증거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당시에 쌍방울이 북측에다가 전달했던 사업 제안서를 검찰이 제시를 했는데, 그 사업 제안서 안에 보면은 그런 내용이 있는 거죠. 쌍방울이 협동농장 지원을 위해서 협동농장 지원을 위해서 삼백에서 오백만 불을 지원하겠다. 이 항목을 검찰이 들이밀었다는 거죠. 이게 경기도가 북측에 약속한 스마트팜과 동일한 거 아니냐 라는 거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억지스러운 게 마치 아무것도 없는 백지에 그냥 검찰이 새롭게 그림을 그리듯이 스토리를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그렇게 협동농장을 스마트팜으로 특정을 지은 검찰은 그 이후에 진술 역시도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그 판에 맞는 퍼즐 조각을 하나씩 하나씩 가져온 게 아니라 그냥 직접 만들어서 끼워 맞춘 거고, 분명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진행됐던 조사에서만 해도요, 쌍방울의 주가 조작 또는 주가 부양 목적의 수사 방향이 포커싱이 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당시에 그 쌍방울 임직원들 중에서는 주가 조작 이거 사실이다, 주가 조작의 의도가 있었다, 이렇게 인정을 하는 진술까지 확보를 했던 검찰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그리고 검찰발 보도를 통해서 관련된 내용이 언론을 통해 다뤄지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검찰이 정치적 목적으로 윤석열의 정적 제거의 수사의 방향성이 맞춰지니까 그 이후부터는 마치 쌍방울을 다 갈아 마실 듯한 밤샘 조사와 압박으로 뭐 거짓 진술을 하거나 검사의 의도대로 말할 수밖에 없게끔 되었던 거죠. 그런데 앞서 뉴스타파를 통해서 공개된 내용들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지금 구체적으로 반박도 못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화영 전 부지사가 폭로한 연어 술판에 대해서는 검찰이 어떻게 해명을 했어요? 몇 시 몇 분 뭐 이런 거 쭉 해서 그 타임라인까지도 그려가면서 심지어는 영상 녹화실까지도 다 찍어가면서 반박을 하더니만 지금 나오는 보도들에 대해서는 반박 불가 상태인 거예요, 지금. 그저 그런 사실이 없다, 이게 끝이라는 거죠. 해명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본인들이 이 만들어 놓은 그 각본, 각본을 다 짜가지고 수사를 했던 그런 조작 범죄인 것을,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어, 이걸 틀어막을 수 있을까? 아 뭐라고 해명해야 될까? 지금 정치 검찰들 입장에서도 꽤나 골머리를 썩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땅한 해명이 떠오르지 않는 거죠. 틀림없는 사실이니까, 조작 범죄가. 그러니까 이렇게 검찰 스스로가 권력의 편승에 만든 견고한 성, 아, 결국 한 줌 권력에 빌붙어 만든 그 성이 본인들은 견고할 줄 알았겠지만 이제는 모래성이 되고 말았다라고 봅니다. 진실이라는 파도가 몰아치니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취약해진 그 성이 과연 버틸 수나 있겠습니까? 어, 이참에 모두 쓸어버려야죠. 아무튼 정치검찰의 조작범죄, 단순히 검찰이 주도적으로 만들어낸 범행이 아니라 이 사건 역시 윗선에 누군가의 하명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 전 이런 것도 밝혀내야 된다고 봅니다.